자, 오늘은 내용 보면서 도시개발법하고 정비법 중에서 우리 매도 청구라는 거 배웠잖아요. 어느 법에 있어요? 재건축에 있지. 재건축에 조합 설립 동의 안 한 사람, 사업 시행자 지정에 동의 안 한 사람한테 매도 청구하잖아요. 자료 보면서 설명드릴까? 자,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으면 삼십 일 안에 어, 너 진짜 조합 설립에 동의 안 할 거냐? 아, 시행자 지정에 동의 안 할 거냐? 요 회답을 하라고 이제 이월 안에 회답하라고 서면 촉구를 해요. 그러면 조합 설립 동의 안 한 사람, 시장군수 등이 하는 거에 동의 안 한 사람은 이 개월 안에 통보를 해줘야 돼. 근데 회답이 없었어요. 회답이 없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이제부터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겠다. 또는 그 해당 <clears throat> 연락이 없다는 얘기는 동의 안 하겠다는 뜻을 연, 그 얘기한 거잖아요. 그러면 그 기간이 끝나면 그 만료된 날에 이 개월 이내에 조합 설립에 동의 안 했던 사람, 시행자 지정에 동의 안 했던 사람한테 뭐 할 수 있다? 매도 청구할 수 있다. 추가로 건축물하고 토지만 소유한 자한테도 매도 청구 가능하다. 아시죠? 예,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매도 청구 꼭 기억하셔야 돼요.